물이 이렇게 빠지고 있어요. 오늘 5월 13일이고 저 끝 저기 물이 안 빠진 곳까지 뛸 겁니다. 지금 그 양식장이 저쪽에 있거든요. 거기서 이제 빠져나가는 물 쪽에 농어가 들어왔을 가능성이 있어요. 농어 떼가. 글로 갈 겁니다. 지금 이동 중이에요. 한 8시 정도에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10시가 넘었습니다. 여기가 이제 건너편이 양식장, 그리고 여기 수로가 있어요. 물이 빠져나가요, 양식장에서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던지면, 캐스팅을 하면 요 앞에 이제 수로 라인에 물 빠져나가는 지역에 포인트를 삼아서 던질 수 있어요. 바닷가가 추워. 이게 5월달인데도 날씨가요, 바닷가는 추워요. 옷을 따뜻하게 입어야 됩니다. 흙탕물이다, 흙탕물. 지금 여기서 민물 쪽에서 빠져나가는 물, 여기가 지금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. 지금 여기 색깔이 뿌옇죠? 저쪽 이제 수로에서 나가는 물이에요, 여기가. 요런데 이제 고기가 몰릴 가능성이 있어요. 왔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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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농어! 농어! 보이나요? 보이나요? 농어! 야, 이거 싱싱하다. 이거 회 떠 먹어야 되겠다. 야, 이 물에다 담가야지. 야, 저기 뭐야. 저거, 야, 보이죠? 농어예요, 점농어. 야, 이거. 야, 어디다 넣냐? 아, 이거 싱싱하게 냉장고. 아, 냉장고. 야, 냉장고에다 넣어놔야 되는데. 야, 죽인다. 죽인다. 이 맛이야. 이래서 낚시하는 거라고. 이래서 낚시하는 거야, 이래서. 이거 회 떠먹으면은 그래도, 야, 양 나오겠다. 야, 이거 아까워서 어떡하지? 또 잡아야 되는데? 잠깐, 카메라 켰지? 카메라 안 켠 거 아니죠? 아, 이거 참. 야, 할맛 나는데 컨디션 좋아, 오늘. 야, 물에다 담가. 여기 얕은 물이 있는데 <laughs> 얕은 물에다 담가놓게. 이거 썩겠다, 씨. 또 잡어. 온다.
아, 잠깐, 물고기 여기 있구나. 아, 저거 회로 못 먹겠다. 썩겠다. 이거 살려줄까 그냥. 살려주겠습니다. 이거 아무래도 썩을 것 같아. 죽은 거 아니야? 아, 살았어요. 이거 아무래도 회로 못 먹을 것 같아. 살려버리겠습니다. 이거. 가라. 아, 저것도 친구한테 다 꼬바른다고. 먹지 말라고. 이거 낚시한다고. 이게 다 일러 바쳐. 원래 살려주는 게 좋지가 않아.